코스모스가 아주 이쁘게 피어 있습니다. 꼬불꼬불 길을 이 점 오 킬로미터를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는 건 차가 올라가는 건데 왜 제가 힘들죠? <laughs> 왜 내가 숨차는 느낌이지? 여기 데크가 있었는데 없어졌네. 아, 이게 얼마 만에 와보는 동강 데크 들어오시. 이렇게 카페를 나오면 짜잔, 이렇게 바깥에서 앉아가지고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곳도 있어요. 아, 보인다. 좀 미세먼지가 좀 있어 보이네. 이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테이블을 깔면 될 것 같아요. 피칭을 다 끝내고 이천 쌀 맥주랑 전을, 꼬치전을 먹습니다. 집에서 가져온 거. 추석을 엄마 집에서 보내고 이렇게 음식을 엄마가 많이 싸주셨어요. 전이랑 떡이랑 뭐 이것저것. 오늘은 먹을 거 걱정 안 해도 돼요. 엄마 먹을 거 되게 많이 싸주셔가지고 제가 사온 건 이제 술, 술밖에 없어요. 짠. 카페에 커피 한잔 하러 왔어요. 예쁘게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동강 전망자연휴양림에서의 노을. 구름에 가려가지고 잘 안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쁘다.
오이김치랑 오징어, 오징어 무침. 엄마가 해주시는 오징어 무침이 제일 맛있어요, 진짜. 갈비는 이렇게 익혀줍니다. 데피기만 하면 돼요. 맛있게 익혔습니다. 맛있겠다. 밥도 데펴 가져왔습니다. 아주 진수성찬을 먹겠어요. 영화를 보면서. 맛있겠다. 밥을 다 먹었어요. 추워가지고 지금, 지금 텐트 안에 들어왔습니다. 전기장판을 틀고 앉아서 영화를 보려고 해요. 맥주를 한 잔 마시면서. 맥주를 뭘 먹을까? 강철부대. 강철부대를 마실게요. 카라멜 땅콩이랑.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카라멜 땅콩. 보름달이 떴습니다. 소원 비세요, 여러분. 아주 시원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화장실 가야 되는데 우산이 차에 있어요. 우비도 차에 있어요. 비가 언제 얼마나 왔는지 알 수 있어요. 이게 강수량. <laughs> 강수량이에요, 이게. 요만큼 왔어요, 요만큼. 이가 진짜 깨끗해졌어요. 음, 엄청 맛있습니다. 컵라면에다가 이렇게 엄마가 해준 채짠지에다가. 와, 진짜 맛있어요. 아, 여기가 더 훨씬 좋아요. 왜냐면 여기 사이로 <laughs> 전망이 보여서 와, 여기 자리가 좋다. 원래는 이쪽으로 테이블을 깔고 시선을 저쪽으로 보려고 했는데 이쪽보다는 이쪽이 훨씬 이쁘다. 저기 멀리 전망까지 보이고 여기가 좋네. 아, 한산하고 아주 좋습니다. 역시 저는 이런 구석이 좋습니다. 구석이 제 스타일. 아, 좋다. 지금 이제 가을이 되어서 나뭇잎도 이렇게 붉게 물들고 노랗게 물들고 아주 분위기가 좋아요. 가을 분위기 물씬. 이제 아주 아주 한산해졌으니까 커피를 한 잔 말아볼게요. 나온다! 불을 좀 약하게 해놓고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오, 또 튀어나올라. 닫아놔야 돼요. 무서워. 이렇게 완성. 음, 맛있다. 약밥을. 차가. 어, 차가. 씻고 왔으니까 또 먹어줘야죠. 아, 맛있다. 음.
어, 저녁 되니까 바람이 많이 불고 많이 추워졌어요. 졸려가지고 음, 초저녁부터 누워있는데 한 게 없는데 왜 이렇게 피곤한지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일찍 누워서 자려고 합니다. 음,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벌써 이틀이 지나가고 추석 연휴가 벌써 다 지나갔어요. 전기장판 아주 따시게 틀어놓고 몸을 지지고 있습니다. 감기가 올 것 같아서 몸을 따서 따뜻하게 지지고 잠을 청하도록 할게요. 잘 자요. 잘 잤어요. 오늘은 햇빛이 뜨겁네요. 오늘 햇살이 아주 좋습니다. 차가. 아, 결로가 여기 생겼구나. 아, 떨어지네. 모닝커피를 먹어보겠어요. 짠, 맛있게 나왔어요. 물 따로. 짠. 체크아웃을 하고 마지막으로 동강 풍경을 좀 보고 가려고 합니다. 와, 멋지다. 오늘도 맑네. 공기가 너무 좋다. 여기 위에 한번 계단 타고 카페 위로 올라가면 전망을 볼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짠. 이렇게. 어, 여기 앉을 수 있는 곳도 있구나. 앉아가지고. 와, 멋있다. 진짜 멋있다. 하, 오, 이게 카메라에 다 담을 수 없는 이 웅장함. 어, 산세가 너무 이쁘다, 오늘. 음, 엄청 맑네. 어, 너무 좋다. 여기 강 색깔이 오늘따라 이쁘네. 어제는 잘 안 보였던 것 같은데. 멋있다. 와, 진짜 멋진 풍경입니다. 물이 되게 천천히 흐르는 것 같네. 되게 잔잔해요. 저기서 텐트 치고 하룻밤 자면 너무 좋겠다. 무서울라나, 밤에? 와, 좋다. 여기 정선에 갈 데가 진짜 많거든요. 아, 다 가고 싶은데 오늘 시간이 될란가 모르겠어요. 캠핑장에만, 안에서만 놀 게 아니라 이렇게 좀 돌아다녀야 되는데 돌아다니진 않았어가지고 그게 좀 아쉽네. 다음에는 조금 돌아다니는 그런 캠핑을, 여행지를 골라가지고 캠핑장 안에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여행지를 조금 돌아보는 캠핑을 해야겠어요. 너무 캠핑장에서만 있었네. 정선에 볼거리가 많아가지고 날 잡고 다음에 한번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안녕.